네, 감사합니다.
어, 두 분이 잘 어울려요.
오, two shot 너무
나요?
어, 와.
멋있는데. 아.
<laughs> 괜찮아요.
한지민 닮으셨어요.
아, 너무
아니, 그런 말 하면 안 돼요.
오!
방송에서 그러면 아니 방송에 그런 말 하면 욕 먹어요.
<laughs> 방송에 그러면 안 됩니다.
자, 필리핀 한지민.
그러면 안 됩니다.
<laughs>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두 분 보니까요, 육 개월밖에 안 된 분들인데 실제로는 필리핀에 되게 오래 사신 분 같은 느낌이
네. 네.
그쵸, 막 그런
들어요.
네.
말 되게 많이 들어요.
그리고 많이 들어요. 여기 오기 전에 와이프가 답사를 일 년 전에 저를 보내고요.
아, 왔다 갔다 했어요?
아, 한 번 왔어요. 한 번 오고 간 다음에 둘이서 일 년 육 개월 전부터 검색이랑 검색을 시작했어요.
한 번. 크, 그놈의 인터넷.
네.
네.
중간에 한번 애들하고 다 같이 관광을 짜서 여기를 답사를 또 왔어요. 그때 도와주셨던 분이 좋은 말을 많이 해줬어요.
음,
뭐 굳이 여기 한인들 많이 모여 살지 않는 곳에서 살아도 되고 학교도 애- 한국 뭐 이러는 것도 그러니까
음. 아하.
많이 알려주셨죠.
어 뭐 저희한테 대가를 받는 것도 아니고 그냥 좋은 분이 이렇게 설명을 그냥 얘기만을 많이 해주셔서 그 많이 도움이 됐고 그 분이 와이프한테 많은 걸 얘기해줘서 와이프가 저를 설득을 시켰죠.
음.
사실은.
막 여기 욕하시는 분들, 무서워하시는 분들, 필리핀 위험하다 하시는 분들, 근데 필리핀에서 살고 싶어하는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다면?
아, 그거는 자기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필리핀이 뭐 어느 나라든 위험하지 않는 곳은 없는 것 같아요. 한국도 마찬가지고 위험하다고 하면은 다 위험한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니까 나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은 것 같고 여기 왔었을 때 이제 아이들이랑 함께 누릴 수 있는 그런 공간적인 거라든지 그리고 시간적인 거라든지 그리고 환경적인 게 그래도 조금 더 제 생각엔 나은 것 같은 고 어, 저는 한 번도 여기 있으면서 무섭다고 생각한 적이 없어요.
아.
무섭지도 않았고.
여기, 여기, 여기 안 무서우십니까, 여기?
예.
저 때문에 안 무서울 수도 있는
<laughs>
근데 가족이 같이 오니까 더 든든해서 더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, 어, 전혀 그런 생각도 안 들고 계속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한테 그렇지 않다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거죠. <laughs>
두 분, 그리고 나중에 이제 두 따님 나올 텐데, 저희 방 나올 텐데, 행복한 가정 되길 진심으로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오늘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그리고 여기, 예.
누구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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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게.
자, 그러면 하나만 또 질문 받을게요. 우리 시간상.
네네.
뭐가 있을까요? 궁금한 거?
다 물어보는 게 있어요. 한국에 있는 친구들도 정말 나쁜 사람들이 많냐.
예.
한국 사람들 중에.
아, 필리핀 여기에?
예, 예.
아, 교민들 중에서?
그렇죠, 그렇죠.
근데 뭐 저는 아직까진 모르겠어요. 안 만나서 그런지 몰라도. 근데 한번 여기 오래 사셨으니까 사기꾼들이 진짜 많은지.
음. 여기 다 사기꾼, 우리, 우리, 이거, 여기, 여기 다 사기꾼 뭐야?
우리 사, 우리 사기꾼이에요. 우리 사기꾼이에요, 우리.
사업하는 사람은 한 끗 차이로 <laughs> 사기꾼이긴 한데.
아, 그럼 혹시 그래가지고 사람을 안 만나는 거예요?
아니 그거보다 또 시간이 솔직히 네, 또 이게, 이게 한 오픈한 지 얼마 안 됐고 제 가게라고 생각하면서 일을 해야 되니까 시간이 따로 이렇게 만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기도 하고 또 제가 보니까 저보다 다 연배들이 많아서 제가 뭐 이렇게 하기가 제가 거의 막내인 것 같아요.
아, 가게에만 있으니까. 음. 음. 아. 아, 여기서는 마흔 살이 막내예요?
<laughs> 네, 네.
아, <laughs> 필리핀 여기는요, 원래 예전부터 나이가 좀 드시고 은퇴하고 좀 쉬러 오는 데인데, 뭐 요즘엔 좀 젊으신 분들이 좀 많이 늘긴 했지만, 그 하여튼간에 뭐, 형님은 어떻게 생각해요?
음. 많아졌어요, 많아졌어요.
여기 교민들 이렇게 좀 이렇게 안 좋은 분들이 좀 많은가요? 이거, 이것도 말 잘해야 되네, 이것도.
모르죠, 잘. 이게 사실 우리가 그렇잖아요. 우리가 사실은 사람을 만나보고 나하고 코드 만나면은 또 속에 속에서 만나는 경우가 많아요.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외부인을 만날 때는 얘기를 나눠보고 아니다 싶으면 사실 안 만나는 개념이 많거든요. 그래서 사실 사기꾼이 많다 없다는 거는 사실 저도 잘 몰라요. 그러니까 저는 제 라운드 안에서 제하고 맞는 사람들만 만나기 때문에 사실 있다 없다는 개인이 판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어. 아, 형님 말씀은 그냥 어차피 조금 조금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만나다 보니 뭐 그렇게 사기꾼 만날 기회가 아직 없었네.
그렇죠.
아, 이게 그래서, 아, 알겠습니다.
돈이 없어서 그래.
아, 네, 네.
돈 많았으면 사기꾼, 사기꾼이 진작 붙었지.
아, 정답이네. 아, 정답이네.
정답이네.
아,
웃자고 하는 소리고요.
네. 그 충만 씨는 어떻게 생각해요?
너 사기당했지?
여기 교민분들 이렇게 교민분들 이렇게 나쁘, 나쁘신 분들이 많아서 좀 가려 만나고 그래야 돼?
네.
어떻게 해야 돼?
그
아니.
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왜냐면은 여기도 교민이 한창 많을 때는 한 이만 명까지 있었잖아요. 지금은 그 정도는 안 되지만 많고, 아는 사람만 만나고 이런 작은 관계 속에서는 못 만날 수도 있고, 막 정말 사람 만나는 거 좋아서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는데 내가 돈 좀 있는 티를 낸다든가 하면은 거기에 사기꾼이 꼬일 수도 있는 거고,
음, 아, 그,
음,
아니면은 좋은 사람을 만나서 더 잘 될 수도 있는 거고. 이거는 뭐 필리핀이라서 많다, 한국이라서 없다가 아니라 어딜 가든 한국 사람이든 필리핀 사람이든 뭐 미국 사람이든 어디든 사기꾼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한 것 같아요.
음. 그 유독, 유독 한국 분들이 좀 마, 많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러지 않을까?
어떤, 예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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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드라마 영화 작가분들이 문제,
아,
아,
뭐 깡패 뭐 영화 나와서 사고 치면 너 필리핀 좀 가 있어라. 맨날 뭐 도피처가 필리핀이야. 왜 멀쩡하게 사는 사람들도 있는데.
맨날 필리핀 가 이래. 뭐 너 태국 좀 가 있어라, 베트남 가 있어라 안 하고 항상 필리핀이더라고.
나 큰일 났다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또 문신하는 분들도 많고 막 이래가지고 그런 이미지도 좀 있지 않을까? 괜히 막 약간 무섭고 이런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, 이게.
정말 그 조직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민간인들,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한테 시비를 걸지 않아요.
음.
오히려 피해 다녀요. 근데 이 반달, 반달, 반건달, 이 건달도 아니고 그 뭣도 아닌 이 족밥, 아니,
아니 그냥 양아치라고 해야죠. <laughs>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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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, 그 애들이 이제 막 시비를 걸고 막 겁주고 하는 거죠.
응. 아, 그래. 아. 형님은 어때요? 여기 뭐 한국 사람 많이 만나 보셨어요? 저 형님은 친구들 많잖아요.
거의 저도 못 만나죠. 네.
그래도 사람 좋아서.
동생들이죠, 다. 친구보다는 다 동생들인데, 그 동생들하고 완전히 이제 삼 년 이상 됐고요. 그 삼 년 이상 우리끼리의 만남에서 다른 사람을 넣어주지 말자 그래요, 다들.
아, 그, 그 멤버만 딱.
예. 네, 우리 멤버만.
아, 힘들겠는데?
왜냐면 다른 사람이 들어와서 우리끼리 끈끈한 이것 그냥 흐릴 수도 있으니까.
음.
그래서 저희끼리는 일주일에 뭐 한 번 정도는 만나는데, 네, 모임이죠.
음. 모임이란 말이지. 형이 사랑하는 몇 명만 딱 만나고 안 만난다.
네, 네, 네. 다른 사람은 안 만납니다, 제가.
그 오늘 왜 만나는 거야, 여기 이렇게 사람들을 여기.
오늘은 저희 동생님 만나러 왔지야.
아.
둥글게 둥글게.
둥글게, 둥글게, 둥글게.
<laughs>
어떻게 생각하세요?
이게 예전에 너무 많았어요. 어떤 게 많았냐면 여기 사시면서 한탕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.
아, 있어.
그냥 한국에 누구 있어요. 근데 막 여기 오고 싶어 하는 분들 계잖아. 그렇게 와서 뭐 그러니까 그 처음 여기 오시는 분들이 뭘 알겠어요. 그냥 여기 오면 뭐가 잘 돼, 이건 뭐가 막 하시면은 그 사람은 그분만 믿고 오는 거야.
아, 그렇죠.
오는데 다 뺏겨. 싹! 그런 경우가 좀 전에 있었어요. 많은 분들이 한국이 좀 힘들어서 여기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싶어서 어떻게 아는 사람 있어서 준비라고 큰 돈을 다 이렇게 했는데 와서는 정말로 쫄딱 망한 경우가 좀 있었어요.
아,
예, 솔직히 있어서 보면 이제 여기 사람들이 조금, 음, 사기꾼이 많다. 실제로 뭐 없지 않아요. 저는 없지 않다고 생각해. 좀 있다 생각해요. 근데 우리 형님들, 우리 아우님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가, 자기가 만나야 될 사람만 만나고 그렇게 지내면 문제 없습니다. 외국에서는 절대로, 절대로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만나야 돼요. 막 친해지려고 노력하지 마. 그런 것도 하지 마요. 저도 몇 명 없어요. 저는 뭐 성격이 안 좋아서 친구들이 별로 없지만은 저는 딱 골프 칠 사람 딱 네 명만 있으면 돼. 지금 저 술 마실 사람만 딱 네 명만 있으면 되고 고민 얘기할 때 들어줄 사람만 있으면 되지. 뭐 그렇게 안 하면 위험 없다. 요것도 편집해야 되나?
아니죠. 좋은 얘기예요.
요거 편집 안 괜찮아?
안 해도 돼.
아, 좋은 얘기예요. 좋은 얘기.
네. 사기꾼?
많아요.
결론.
어,
없지 않다.
없지 않다.
없지 않다.
알아서 잘 만나라.
아, 그렇지.
조금은 있다. 음.
근데 한국에, 한국, 한국에도 있다.
여기, 여기도 있잖아 지금. 뭐 한국에도 있지. 어디 가나 있지.
한국이 많죠.
그러니까 돈이 없으면 된다.
어, 그렇죠.
<laughs>
세상 편하다.
아, 정답.
이게
와이프는
없어도 된다.
진짜로?
그럼.
그 진짜 이거 조심해야 돼요. 아, 저 그지 봐. 막 오면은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어요. 나 여기서 뭐 하는 거고 뭐 하고 막 이렇게 하는 분 진짜 많아요. 근데 진짜로 그 사람이 뭘 하는지 정말 잘 보셔야 됩니다. 진짜 뭘 하고 있는지. 이거 이거 좀 어렵지만 좀 우리 우리는 여기 에어컨 고치고 계시고 <laughs> 여행사하고 여행 있고.
음.
근데 그 외에 막 이게 너무 거치장하는 분 많아요. 그런 분들.
진짜 부자들은 내색 안 하고 산다.
그렇지. 우리 우리 내색 안 하지. 돈이 없으니까.
돈이 진짜 없어요.
<laughs>